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. 봄비가 요란하게 온다고 방송에서 나오는데 이번 봄비는 자라나는 새싹을 다치지 말라고 부슬부슬 봄비가 와서 생명의 파릇파릇함이 움트는 것 같습니다. 같은 비라도 봄비도 틀리고 여름비도 틀리고 가을비, 겨울비가 다른 걸 보면서 하늘이 하는 일은 다름을 느낍니다. 사람 몇 명이 죽어나야지 바뀌는 걸 보면서 사람이 죽지 않아도 알아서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특별법으로 제정된 이유가 임대차로 인해서 힘없는 서민들이 길거리에도 나왔고 여기저기서 가족들이 목숨을 끊고 하는 걸 보면서 전두환 정부가 시찰하면서 보고를 받고 특별법으로 제정된 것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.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특별법으로 모든 법에 우선 적용되기 때문에 힘없는 서민들이 전두환 정부를 비판도 많이 하지만은 최고 잘한 일이 바로 그 점입니다. 그 점을 높이 사면서 이번 정부 들어서 전세 사기로 아까운 젊은이들이 목숨을 많이 끊는 걸 보면서 일단은 경매되는 걸 멈췄는 듯 하고 이번 계기로 특별법으로 제정해서 아까운 젊은 사람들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본주의 사회에서 정부에서 통제하지 않으면 모든 벌은 있는 사람들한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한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자본주의의 모순을 보면서 정치권에서 사회 현상이 빚어진 결과를 정치권도 한 목소리로 특별법을 제정해서라도 힘없고 백없는 일반 서민들, 젊은 사람들이 생목숨을 더 이상 끊지 않도록 전세 사기 근절 대책 특별법 제정을 기대해 봅니다. 이 봄비가 생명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전세 사기 더 이상 생목숨을 끊는 그런 비극을 보지 않는 오늘을 만들고 싶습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